지도자가 되려면 지극히 겸손하게 상대를 대해야 된다. 정법 4770강 중에서 내가 어려워서 정법을 만났는데 어느 정도 기운이 차면 또 옛날 버릇이 나옵니다. 우리가 공부할수록 겸손해야 합니다. 진리로 지식을 가르쳐주는 것은 수련을 하는 것입니다. 네가 겸손하지 못하게 살던 것을 겸손하게 사는 법을 네가 수련하거라. 내가 전부 다 가르쳐주고 기운을 줄 테니까 너 자신의 못남을 찾아서 이걸 바르게 잡는 수련이 되면 하늘에서 너한테 힘을 주고 그리고 백성들을 이끌어주라고 가르치는데 수련은 안 하고 지식을 좀 한다고 또 그냥 고개를 들고 내 잘났다고 하면 안 됩니다. 신 앞에 돌 앞에 아직 무릎을 꿇고 이것이 아직 지식인지 알고 있는 저 백성들도 내가 쓸어 안아야 될 사람입니다. 너희들도 그러고 있지 않았느냐. 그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생각을 해야지. 그 사람들을 멀리하고 그 사람들을 낮게 봐서 되느냐. 그런 사람이 있기에 너희들이 공부를 하고 실력을 갖추는 것입니다. 목매한 중생이 있기에 내가 실력을 갖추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니냐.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내가 잘났다고 하면 그 사람들이 나를 따라올 것 같으냐. 네가 실력이 있어도 그 사람한테 가서 그 사람의 아픔을 잘 만져주면서 같이 대할 때 그 사람이 나를 믿고 따르는 것이고 그때 내가 이끌어주는 것입니다. 네가 겸손할 때만 상대가 마음을 열어줍니다. 네가 겸손해야 상대가 마음을 열어줍니다. 네 잘났다고 다가오면 상대가 마음의 문을 안 열어주어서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. 이게 오늘날 후천시대가 올 때 인간 말종이 사는 시대라고 합니다. 이럴 때 홍익인간들이 와서 세상을 만지는 기법을 알아야 됩니다.
내가 철저히 겸손하고 상대를 아끼고 사랑할 때 그 사람들이 마음을 열어서 나를 따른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이 마음을 열어서 나를 따르는 걸 알아야지. 초발심을 잃지 마라. 네가 어려울 때 이 법을 만나서 얼마나 좋더냐. 조금 네가 에너지가 찼다고 해서 건방에 넘치면 되느냐. 아직까지 멀었습니다. 네가 3년은 초발심을 잊지 말고 또 다잡아가면서 또 갖추고 갖추어라. 이 세상에 네가 별이 될 테니. 처음부터 날뛰지 마라. 사람을 아끼는 그 마음만 가지고 그렇게 세상을 봐요. 안 보이던 것이 보일 것입니다. 그래야 지도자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